아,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 로스를 로스에 데려가는 거야. 거기엔 우리만 있을 거야. 목사도 선생도 부모도 없이 오직 우리만 거기서 우리만의 제대로 된 추도식을 여는 거야.
멋진 생각이야!
아니, 이제 로스는 없어. 이미 화장해버렸다고. 로스는 이제 그 항아리 안에. 어? 왜?
하, 하, 항아리.
그, 어, 그, 공도 치는 거야! 너희 미쳤어?
야! 너희 미쳤어?
그래, 미쳤다 이 새끼야!
아, 이거 안 돼!
생각해봐. 로스를 로스로 얼마나 의미있고 멋진 일인지. 로스도 좋아할 거야. 정말 멋진 일이야 라고. 아, 케니. 로스가 쓴
내가 쓴 이야기들처럼
로스는 항상
모험 이야기
써. 이름은 달랐지만 언제나
언제나
그 주인공들은 우리.
아, 아, 하지만 이건 스프레이로 낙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일이야.
알아. 하지만 훨씬 더 멋진 일이지.
아, 케니 제발.
아, 안 돼.
아, 케니 제발.
아, 제발.
아, 제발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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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어,
아,
제발.
아, 짜.
케니.
로스를 위해.
예!
로스를 로스로 얼마나 신나고 멋진 일인지. 로스가 늘 바랐던 일 꼭 한번 가보고 싶어.
내가
그곳에
그곳에
로스답게 우리답게
항아리 로스를 로스로
사고치들 얼간이들 우리 이야기 속 그 모험 속에서 그 주인공들은 우리.
예! 예!